영 아닌 것 같아서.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버그판.
그냥 기분이 안 좋네.
저거 버그판 3개 깔았는데, 이거,
언니, 울어? 울긴 왜 울어?
이겁니다.
들어갔나 보다.
일단 무한의 계단? 일단 먼저 이거부터 하고, 그 뒤에 걸 이따가 방금 찍겠습니다.
늦었어.
맞다, 이거 링크. 잠시만요.
보내준대.
링크 조금,
헐헐 나는 거야.
제가 동영상 다 찍으면 댓글에 링크를 보내줄게요. 링크? 뭐 댓글 링크만 보내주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니까 댓글 링크만 보내주고
이제 환하네.
저는 지금 이제 찍겠습니다.
여긴 가로등 없이 완전 암흑이잖아.
찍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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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제가 벌써
동사무소에 말해도 소용없던데 누가 전선 갈아줘서 이제
이 정도는 키웠어요.
누군지 고맙기도 하지.
긴
몰라, 끊어. 왜 이렇게 시비 걸다며? 아, 몰라, 끊어.
고맙다니까. 애인 반결 가로등까지 몰래
이렇게 있으니까 이렇게 있어요.
뭐가?
지금 제일 많은 동물이 코끼리예요. 일단 독수리를 2마리 획득했는데 독수리 한 마리가.
빨리 돈 벌어서 이사 가야겠다. 우리 애인 걱정 없는 골목으로.
아빠? 아, 아니 아빠 마트 간.
또 나가? 왜?
먹을 거 사러
정류장도 가깝고
왔네.
또?
어.
여기 이건 사니까.
네. 엄마 아빠? 아우만 되는데?
왜?
어? 물건도 작은 걸로 사왔는데.
그래서 피하고 이득 그니까 아파트 이득 저기 이집트 독수리가 있네 생각해보니까. 오, 오, 이, 아.
또 왔네. 몇 년 안 오더니 아직도 그 여자 찾아요?
어디 갔다 왔어?
밥 안 먹을 거 아니야?
먹을 건데요?
아니,
또 나 것만 꼴랑 빼놓고 사완?
아니, 웬 청승이야. 아유, 일 끝내고 맥주 한 잔이
우리 조그만 걸로 샀거든.
아, 왜?
무슨 청승이야.
내가 저걸 어디다 뒀어?
아, 싫어.
엄마,
저거 어떠네?
더 맛있는 걸로.
엄마 안 돼. 괜히
저거 깼어.
아, 왜?
내가 이걸로 했어.
안 된 정도야.
아, 너무 작아.
나 진짜 지금 아무 이상 없고 얘 하지만 경제 지금은 예전에 집에
깜빡이야.
8년이네.
쌀
어느 고마운 분이 지켜준 신장 덕분에 엄마도 8년 잘 살았지.
쌈. 쌈 대충 사자고? 그래서
아, 왜?
잘 살았어.
아빠 이거 할 테니까 골라.
싫어.
지금까지 관리 잘했잖아.
나 안 갈 거야.
더 조심하면 되지.
지훈이하고 갔다 와.
아, 싫어.
아빠 카드로 지훈이가 가면 안 될 거라 보니까.
너 오늘 뭐 힘든 일 있었어?
아빠랑 안 가. 아빠랑 아니면 안 갈래.
힘들긴. 옛날 사람이어서 그렇지.
이거 요리 준비해야 될 거 아니야, 대신에.
난 평생 열심히 샀는데 왜 월세 전세금에서
나 빨리
하면 안 돼.
못 벗어날까?
지훈이 누나하고 쌈 사러 갔다 와.
오늘은 갑자기 한숨이야.
어?
쌈 대충,
사장님 때문에 그래?
롱말.
쌈, 어?
쌈장 사러 갔다 오라고?
인간은 왜 갑자기 나가라 마라 사람 속 시끄럽게 해?
없어.
아빠가 했잖아, 내일
누나 뭐 사러 가는데?
엄마는 속으로 이사갈 기회라고 좋아하면서.
저녁에.
내 발로 나가는 게 좋지 쫓겨나가긴 싫어.
갔다 와서 김치 구경 가지.
안 먹지?
밥을 안 먹는다고?
아니.
아, 갔다 와서 안 보고 뭐 가서 사러.
아, 왜? 아빠랑 갈래.
내일 지훈이 저 5만 얼마인가 그거 내고 돈
지울 거라고 조윤 씨 아시나?
아니 문을 열어서 말을 해.
지훈이 통장으로 보내고.
나 내일 태권도 끝나고 보내도 돼?
어떻게 그렇게 단순해? 어떻게 그렇게 멍청해?
웬만하면 낮에 해라.
앞에 있었어요.
그러면 그 동생 통장은 이자보다 나아.
아빠 나 10,000원만 줘. 내일 빡가 사 아니 떡볶이 사 먹게.
그냥
아니, 태권도 가기 전에 갔어, 아빠.
500원치는 막 사고.
야, 너 이 자식 너 무슨
아빠 태권도 가기 전에 가자.
재환이 거 그거 계좌번호 보낼 테니까
뒷박질이야?
내일 떡볶이 사 먹게 우리.
나 근데 웬 태권도?
학부모들이 하는 떡볶이.
가르쳐줘. 사과 그러면
아, 아빠랑 갈래.
아니 준비해야 될 거 아니야. 너 7시 넘었네.
아!
누나 뭐 시켜 먹는데?
헛소리 하지 말고 지훈이 누나하고 이제 준비해 갔다 와.
인사발령 잘못됐지? 빨리 원위치 시켜.
어디 갈 건데 누나?
아, 이제 본부장까지는 안
마트 갈 거?
어, 갔다 와.
바라는데요.
쌈배추 사러.
아, 영업사원은 너무하잖아.
쌈배추 또 뭐하러 사는데? 뭐 하려고 그래?
이거 구워 구울 거.
뭘 구울 건데?
인사발령.
그래, 잘못됐지?
아빠, 지훈이 가기 싫. 에? 그건 너무했다, 진짜.
문제 없습니다.
그래 이거 하나 더 사.
누나 뭔데?
제가 사인한 그대로입니다. 뭐?
이것 봐, 이것 봐.
이거보단 큰 것도 있고 이거 아니야.
내가 그랬죠?
뭘 사와.
오빠 나 이상한 거 모른다.
회장이 무섭게 본다고.
뭘로 사와.
먹었는데.
아, 네 동생 앞길을 그렇게 망쳐야 돼?
뭘로 똑같은 걸로 사와?
어, 큰 거는 너무 많잖아.
제 동생인 거 인정했습니다.
난 다 먹을 수 있는데.
그래서 형으로서 내린 결정입니다.
뭐?
큰 걸로 사와.
어디서 말도 안 되는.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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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써.
제 동생이니까 사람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
나 죽겠다. 써, 써.
딱 자기 능력에 맞는 일부터 시작해서 키우겠습니다.
비싸다, 뭐 어쩔 수 없어.
그럼 태윤이 능력이 겨우 영업사원이야?
저번에 앞으로 갈까 위로 갈까?
LK 영업사원 전부 김태윤입니다.
그렇지. 얘를 제일 잘한다 그지?
지금 태윤이 능력으로 영업사원으로 입사하기 힘듭니다.
잡아 치매.
회장님, 가만히 있을 거야?
나 네 동생 안 할게.
자, 김주아!
응?
누나가 왔는데!
원래대로 시켜줘. 예, 아버지.
응.
아니, 킹마트에서 사기는 저번에 이마트에서 저가 가격이면 큰 거
아, 나 아버지 아들로 할게요. 다물었어, 태윤.
다시 잘 먹어.
사가지고
동생도 생각한다는 말
네?
공해버리니까.
다시 잘 먹어.
진짜냐?
그걸 난
이제 이마트 못 가잖아, 지금.
네, 제 동생입니다.
지금이야 무슨.
네 동생 네가 키워주겠다는 거지.
응, 아빠, 이거 왜 안 먹어?
서 있어도 돼, 맡겨도 돼.
우리 집 돌렬쌤이야?
아버지! 나 형 동생 안 한다니까?
45만 원.
내가 어떻게 영업이요?
뭐가? 아빠 카드값?
회장님,
뭐?
아빠 카드값 45만 원?
나 돈 벌 거예요?
그만들 해. 지 동생 지가 키워준다잖아.
45만 원 썼다고 이제 5만 원 벌.
어디 한번 믿어주자고.
아버지!
아빠 나 이번 겨울방학 때 치과 잘못 갔어.
만약에 나 죽인 거면 그땐 너
이 차가 또 출발도.
어디?
대표이사 자리도 내놔야 돼.
너요?
아니,
웨이트.
거기까지 각오하지?
시청 위에 고산동단?
어.
네.
그쪽이야, 치과. 거기까지 갔어.
그래, 서운해하지 마.
근데 좀 가까우니까 다행.
그저 태윤이 한두 살 먹은 거 생각하면 내가 아주
제주시가이 거의 서귀포도 갈 수 있고 거의 구좌읍 이런 데도
알아.
당분간
갈 수 있고 난리 났지.
빵 떠요?
그래도 가까운 데 걸려서 다행이야.
누나 뭐? 뭐 말하는 거?
아, 아무튼
누나 치과 실습.
치과 시지가 뭐?
치과로 직접 가서 누나가 직접 일을 하는 거야.
저 엄청 서운해요.
야,
뚜껑 경험치.
아? 아니, 제비뽑기로 가.
동남아 미야. 힉.
태훈이 본부장한테 싸웠어?
뭐 사러 가는 건디? 뭐 먹을 건디?
태훈이가 왜 그랬대?
오리고기.
어? 태훈이가 할 줄
아빠 어디 가? 누나 어디 가?
어?
모르는데 너무 많이
다 나갔는데?
김지환, 형아랑 놀자. 나 너 때려도 돼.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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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너 때린다. 나 너 때린다.
있어서 빨리 나가봐야 돼.
하지마,
김지환 슈퍼킬.
그래, 힘든 사람 잡고 내가 개나 모르겠구나.
오, 키우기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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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우기전!
얼른 나가봐.
사탕말? 이게 사탕 전생이야, 지금?
김지환, 모비즈 왜 까는 거?
어? 지워?
왜 까는 거 도대체?
그냥?
게임 렉 걸리는 뭔지 알아?
뭐?
전화 왔니? 네, 여보세요?
게임 렉 걸리는 이유가 뭐?
김지환, 똥꼬. 배고프면 안 돼.
맹달쌤이 누나쌤이 쓰던 건 줄 알고 몰래 바꿔치기를 했다네. 그러니까 가짜 사물함이 박살난 거지. 혼자 많이 뛰었지? 진심으로 미안하다.
아니야, 나야말로 미안. 너 아까 굉장하더라. 잘 싸웠어. 내 친구. 우쭈 떴다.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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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새 침대기 선배님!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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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세요.
어서 와.
호건이 싸우자 내일.
어?
승마 아까 방금 얻은 거
호건이 내일 싸우자.
현우야, 왜?
얻을 것도 지금 없으니.
내일 싸울 거?
이걸 생각해.
우와, 죽을 뻔했네.
호건이 내일 싸우자.
우와, 그냥 이렇게.
네, 이 자식.
보기 좋다. 학교와 지구의 자유와 평화를 지키는 가면라이더부!
역시
이제 정식 동아리로 인준한다!
어, 뭐가?
너 웬일이냐? <laughs>
아, 어디가 있냐고?
역시 현호야.
먼저 상복이랑 나랑 나올 때까지 싸우고 있대.
가면 라이더부!
어? 아니, 아니, 저거 싸운 다음에 상복이랑
우와, 죽고 싶다. 내 기운도 얻을 뻔했다.
알카라인 건전지의 3분의 1은 수명이 남아있는 채 버려집니다. 하지만 듀라셀 울트라는 파워체크 기능으로 남아있는 수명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야, 너네 끝나면 말해줘. 밥 먹으러 갈 것 같다고.
그래서 건전지를 끝까지 다 쓸 수 있죠. 파워체크 듀라셀 울트라.
네, 챔피언을 가르는 중요한 경기. 랠리카의 상대는 누구지요? 헤이! 아, 오프로드 카였군요. 출발! 과연 어떤 이길지?
어, 요번에 있어. 가지 말라는데 꼭 가.
레고시티의 주인공이 되어라. 내가 바로 이 세계의 전부다. 이게 네 녀석의 정의인가?
안 가고.
원피스 필름 골드 12월 8일 개봉.
야, 토끼 어디로 가야 되냐?
영화 보고 원카 코믹 777권도 받자. 에슬롯 마그마 6 최강 스포츠팀 출동!
난 누구한테 말 걸지 않아. 이태경한테 말 걸고,
6단 합체 로봇 에슬롯 마그마 6 인티그레이션! 강력한 태클 볼케닉 캣! 파워 에너지 볼케닉 스트라이크! 6단 합체 로봇 에슬롯 마그마 6.
라라의 멋진 무대 정말 아름답지? 프리카라 아이돌 마이크와 스마트폰으로 너도 라라처럼 노래해봐. 노랫소리 따라 불빛이 변하네. 스마트폰에 마이카드를 끼워 캐릭터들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어. 오늘부터 너도 아이돌이 되어봐. 프리카라 아이돌 마이크 스마트폰. 프리카라 메이크업 아티스트 빅트리.
이게 진짜 레전드 오브 베이스볼. 커브, 슈트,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넘어갑니다. 홈런! 레전드 오브 베이스볼을 경험하라.
야, 마이크 이게 어떻게 그렇지?
나왔다! 필살구다! 이게 진짜 레전드 오브 베이스볼.
실수하지 나 아니다.
나왔다, 필사고.
재미있는 볼놀이 컬러룬 볼클레이. 풍선에 볼클레이를 품고 마이크를 넣어 바람을 불어주면 멋진 입체 풍선 완성!
예? 파생가. 퓨. 아니, 그 예.
창의력과 표현력, 상상력이 쑥쑥! 교육과 놀이, 간식을 한 번에.
컬러은 볼플레이 프린세스.
베이직이요.
두 개의 자동차가 합체하여 최강의 전사가 된다!
찰리 파우차가 베이직이요.
합체! 합체! 두 개의 자동차가 하나로! 듀얼 비스트카, 듀비카! 듀얼 비스트카 출격!
소송이가 말파나 그런 거 했으면 진짜 좋았을 텐데.
역대 최강의 친구들이 온다! 충돌! 합체! 최강의 비스트카로 변신! 카드 대결! 한 번의 배틀로 최고가 된다! 듀얼 비스트카!
두 개의 자동차 합체하라. 화염의 드래곤, 천둥의 스콜피온, 소환 카드로 공격! 두 개의 자동차가 하나로 듀얼 비스트카 듀비카.
기린! 제가 조금 지나갈 때 기다리고, 그 다음에 기린을,
그거 먹어도 되나? 안 먹어도 거 아니고.
곧이어 헬로카봇 3가 방송됩니다.
기린 친구 만들 수 있었는데, 기린은 왜 이렇게 불쌍하게 다 사라지냐?
인정.
이번 것만 잘 부탁해.
인정, 인정, 그거 인정. 근데 정글 아닐 때 정글 뭐 진짜 먹고 싶어.
하지 마. 바뀌었습니다.
아, 역시 여기 너무 좋은 거다.
마음만 바뀌었습니다.
청렴한 마음과 거절하는 용기, 우리 모두의 바람입니다.
됐다. 방송이 15분 이상 나오면, 아니다, 말 안 해줄래요.
와, 이거 너무 좋은 거다. 꼭 먹어야지, 너. 내가 본 거니? 야, 씨앗 거기가 못 가. 아니, 씨앗으로 그런 거야. 씨앗으로 아무 데도 거는 거 아닌데. 알아?
자, 방송이 여기까지.